이 고문 당하면 뇌가 파괴가 돼가지고 내가 안주 한 점을 못했어요. 수저 젓가락질 못해.
손이 떨려.
이 손이 너무 많이 떨려서 그래가지고 지금 이 맛있는 좋아하는 홍어를 지금 한 점도 못했어요.
옆에 있는 몰랐네.
그래서 어 제가 그렇게 살았던 그 응, 우리 선배들이 있는데 예, 돌아가신 시인 김남주 시인이 막걸리 좋아하고 자주 불렀던 노래, 또 문병남 교수님이 예, 같이 막걸리 마시고 불렀던 노래 짧게 한번 하겠습니다.
오빠 기돌려. 먹어 먹여줄게.
하나, 둘, 셋, 넷.
어, 봄날은 간다.
하나, 둘, 셋, 넷.
안 나왔어. 아직 준비가 안 됐어.
다시 다시.
아니, 내가 시작한 다음에
요즘은 노래방 내가 나오고 나도
시작.
내가 시작한 다음에 예, 도중에 끼어드세요.
잘하는데.
처음에
영웅.
연분홍.
연분홍 치마가 봄바람에 휘날리다가 오늘 또 구름 씹어가며.
산채비 넘나들던 서망강길에
다음은 노래방 가서 불러드릴게요.
감동입니다. 감동입니다. 감동.
그
에, 나를 간다.
아니 저 정순애 의원님이 노래교실 잘 다니고 있. 정순애 의원님 이리 오시오. 노래교실 다니.
오늘도 편지
우리 의원님은 실례지만
장로스 쩔랑대
짤랑대는 신장눈가에 별이 뜨면 별이 뜨면 같이 웃고 별이 지면 따라오던 실없는 그
칠십? 옆에서 몰랐어. 진짜 칠십이네.
지역력도 좋고 참.
봄날을
간다.
우리 양순호 의원님은 나주 저 주조장 며느리야 옛날 잘
감사합니다.
아니야.